안녕하십니까. hokmaTV 심승규 목사입니다. 오늘의 신앙 칼럼 주제는 처음 믿음, 처음 믿음입니다. 먼저 관련된 성경 구절 한 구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처음 믿음을 저버렸으므로 정죄를 받느니라. 아멘. 웬만한 남자들이라면 한 번쯤 모두 경험하게 되는 것이지만 첫사랑에 홀딱 빠지게 되면 정신없어집니다. 상대 여성의 감정이 어떤지 또 나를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헤아릴 틈도 없이 무조건 좋아하는 마음부터 발동합니다. 처음 믿음도 첫사랑과 비슷합니다. 처음에 어떤 방식으로 믿게 되었든지 관계없이 한 번 믿음이 들어오면 마음이 뜨거워지기 시작합니다. 사람의 성품에 따라 다르기는 하지만 대체적으로 활발한 반응이 나타납니다. 그 믿음의 반응이란 말씀 사모입니다. 말씀 듣는 일이라면 어떤 장소가 되었든지 찾아갑니다. 거리에 관계없이 찾아가서 말씀을 듣게 되는데 마치 사랑하는 여인을 만나려고 나가는 사람처럼 설레임과 기대감에 피곤한 줄도 모르고 달려가는 것과 비슷합니다. 이것이 성령님께서 주시는 처음 믿음입니다. 믿음이 들면서 첫사랑에 반한 것처럼 내가 좋아서 내 마음대로 믿는 것 같았는데 믿음이 성숙할수록 하나님의 은혜였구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성령님으로부터 받은 믿음의 선물은 내 의지와 관계없이 작동합니다. 단지 내가 좋아서 믿었다고 생각될 뿐입니다. 죄악으로 딱딱하게 굳어진 마음은 성령님의 터치가 아니면 결코 부드럽고 순해지지 않습니다. 이 사실을 모른 채 하나님의 말씀이 심어지고 처음 믿음이 생성됩니다. 이렇게 마음에 심어진 말씀은 살아서 움직이고 운동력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어찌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이렇게 해서 시작됩니다. 누군들 자기 비용 쓰고 자기 시간을 소비하면서 하나님 일하기 좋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마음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부추김을 거절하지 못하고 순종하는 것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새 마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믿음과 순종은 같은 뜻인데 믿음이 순수할수록 행동이 확실해지고 믿음에 때가 끼게 되면 행동이 불확실해집니다.
하나님은 확실한 믿음을 좋아하십니다. 뜨뜻미지근한 믿음은 내 입장에서 볼 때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때 믿음으로 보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처음 믿음을 저버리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처음 믿음을 저버리는 것은 사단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첫사랑을 회복하듯이 처음 믿음을 회복해서 하나님께 다 돌아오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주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